옷 못 만드나 우리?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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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한번 스타트 스타트.
어? 어휴. 다 죄가 필요하네.
Holy shit.
아까운데. 떡.
얘 떡 이질을 하고 있네. 야, <laughs> 내가 섹스라고 하는 거랑 다를 게 뭐냐? 구십이 퍼센트네. 얘 높다. 이 새끼 간 보는 거 봐. 여러 번 했다고.
어? 왜? 어?
어?
왜? 왜 안 해? 왜?
어?
어?
이미 한 번 했니 너희들? 너, 너 왜 안 해?
이상하네.
어? 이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방금 전에 얘한테 준 거니까. 아, 지친 부모. 아, 쟤가 지친 부모 특성이야.
퍼킹 죄 날렸다.
숨겨진 특성 지친 부모야. 죽겠다. 오늘은 좀 맛있는 거 먹여야겠다.
뭐 맛있는 거 먹인다면서 바로 풀종 만드는 거 뭐임? <laughs>
<laughs> 어? 부적절도 괜찮겠지.
<laughs> 야, 병 넣지 마. 정신 사나워짐. 씨부럴.
가자. 쟤네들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말 터지게 안 들으시네. 어.
아, 아우 이 새끼.
또 왔다. 아우 퍼킹.
너는 너는 복상사도 아니잖아 이 새끼야.
아. 아.
쟤는 복상사도 아닌데 왜 이렇게 화내는 거야?
어이가 없
억울한가?
저거 어떻게 못 없애나? 개 거슬리는데. 아, 또 시작이네.
나 왜 또 맞았냐? 어? 뭐야?
어, 뭐야. 우와.
죄를 어?
어?
드디어 죄를 빼냈다.
나 개 아파.
나이스인데?
어어어 어! 어. 아.
좀 때리지 그랬어. <laughs> 그래도 데미지는 안 달아 다행이다.
쟤 또 만날 만날 것 같은데 느낌이. 인정? 어 야, 보스 아님?
아, 예, 암, 암두시아스 투.
암다사스.
헛.
와, 어떻게 했나 너? 뽑기 신의 눈물.
뽑았다. 신의 눈물. 어? 밤에 밤잠을 설치게 해줘 애들?
잘못 걸림, 잘못 걸림.
애들 밤잠을 설치게 해줘.
뭐 안 나옴? 이 패 있는 거 아니겠지 이거 설마?
속에 삼킨 것. 나에게 이름을 주십시오.
어.
내가 줘야 돼? 잠깐만, 씨발, 나 이거 패드인데요?
나는 안 되는데요. 야, 물음표 물음표 해버려. 줘봐.
가져가죠. 우리는 필요 없어. 우리는 현실이니까.
짜방. 오.
어? 타로카드 주는 거야?
이거 사냥을 갈 수밖에 없구만.
이 새끼 뭐임?
우와, 뭐야? 아, 뭐야, 개쓰레기.
<laughs>
<laughs> 아, 씨발, 고집 못 부렸다. 안 가본데? 너 하트 먹고.
예, 하트. 예.
땀 닦어.
따거라고?
땀 닦으라고. 따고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laughs>
씨발 무서워요.
<laughs>
<laughs>
지도에 내, 아야, 이 지랄하고 있네. 너 하트 먹어야지 임마.
무섭다고 씨발아. <laughs>
<laughs>
아유. 사. 뭐 게임하는데 왜 이렇게 땀이 더 나겠네. 이씨.
<laughs> 개 좋아.
그
에?
어? 자.
뭐야, 씨발, 너가 해. 그래, 내가 할게.
하, 아니 하트 제물 바치기면 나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너 오늘 왜 그래 씨발!
죽음으로, 죽음으로 사죄해. 으 뭐야, 눈 아파. 아, 오직 생태를 위하여 그렇게 떠나버리자 맹세하노니.
너,
예.
너 오늘 왜 그러냐고 씨발. 나,
무엇보다 진실을 소-, 중히 여기는 자를 난 기다린다.
나 무서워 오늘.
<laughs> 이거 근데
이거 뭐 줄까? 어 뭐야? 여기 끝났어?
어, 끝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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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농부의 눈물이야.
울어.
<laughs>
울어. 너 혼자 울 거야. 아 오늘 세계 고양이의 날이라서 같이 울겠군요. <laughs> 지랄 맞네.
가자. 빨리 썰어봐.
아 나 이거 대각선은 잘 안 맞아. 고마워.
양보할 생각 없었는데.
마음 상한다 이거. <laughs>
끝. 뭐야, 개 쉽잖아.
도끼 원거리들이 좀 사기긴 하다.
도끼 개 좋다니까. 너도 이제 도끼의 참맛에 반해버렸는가?
총 없으면 쓸만하네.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과오 본 거 봐, 미친.
<laughs>
내가 뭘 잘못했는데.
<laughs>
내가 뭘 잘못했는데 과오까지 올 정도야, 씨발. <laughs>
아, 쉽다 했더니 내 판 어? 에?
응?
그냥 쉬운 거였네.
내 거.
썩을 년 진짜.
주, 야, 씨발, 내 마음대로 하라며. 그래서 줄까 했는데 그냥 내 거 했는데. 야,
아이, 썩을 년이 뭐 어때서? 쥐 대가리 찍는 거 조심하고.
너가 찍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이젠 끝. 와리가.
오와리 데스네.
와, 왕 커졌어 대가리.
야, 아니 대가리 반절이 봉합된 건데 새 걸로? 예전 건가?
끝.
보스만 조지면 끝이네. 야, 이거 또 갈라져? 어, 아니네.
어? 어?
우리가 데려가는 거네?
귀여워, 귀여워.
내가 이런 애들을 이제 아내로 맞이하라고 이렇게 주는 거구나. 이해했어. <laughs> 어어, 뭐야, 세 개나 줘?
어, 눈물 뭐야. 내놔, 내놔, 내놔. 오, 잘 오히려 좋아. 이거 한 방에 줄 수 있잖아. 하트 봐라. 원래 세모였는데.
너 내 거야 이 자식아. 어?
결혼시켜.
<laughs> 이 녀석 예복 선택을 해볼까? 네가 만든 거 여기 있어. 이거 줄까?
귀엽다.
아, 오래 사는 목걸이가 없네.
살리면 되지. 어?
아, 우리 목걸이, 목걸이가 너무 많아.
귀엽습니다.
청소하세요. <laughs> 앞이 안 보이시는 분. 개어려움 씨. 나는 또 이제 일, 일자로 안 돼 있단 말이야. 이거 키가 마른 목걸로 되어 있는데.
어? 래쉬랑 고양이랑 합체?
어?
어? 조졌다.
나중에 데려오자. 죽이고.
아, 나왔다.
다행이다. 어, 어. 얘 한 다섯 번?
다섯 번인가 죽여야 되지 않냐? 나왔다.
아싸, 드디어 왔다.
어어, 나왔다.
어.
오, 얘, 얘 능력이 세졌는데. 내 맨마킹 한번 해볼게. 조심해.
오.
뭐야? 아, 왔구나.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와.
아, 오케이. 이거 한번 하면 죄 얻으니까 좋지. 그래도 얘는 그래도 나이 안 들고 와서 좋다. 나이 들어서 왔으면 좀 그랬을 듯.
찍게 해야 이나 깨라.
어, 왔어? <laughs>
어, 왔어.
어, 아르즈리 왔어? 얘 몇 렙인지 보자. 다시 왔을 때 일 렙인가? 야, 사 렙이네 아직도. 와, 쟤 뭐야?
엄한 애가 레벨업했다.
십 렙 된 거 아니야? 와, 나중에 얘 번제하면 되겠다.
야야야, 얘 좋아, 능력치.
야,
아하.
쟤 한번 줘볼까? 그 나갔다 들어온 얘한테?
어떻게 줘? 이걸로?
분노 말고 하나 더 있잖아.
이거?
어.
새로 들어온 애한테?
아니, 나갔다 들어온 얘. 마하르. 마하르 아닌데? 마하르 일단 줄까? 뭐 잠깐만. 아래 아래 보면 박쥐, 박쥐 있잖아.
한번 줘봐.
아래 보면.
아, 걔 위험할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나갔다 와보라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어, 뭐야 씨. 나 아니라고 했다. 내가 말하긴 했지만.
어, 너가 하라고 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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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냥 그래 하고 눌러버렸어.
아, 말까? 할 때 내가 눌러버린 거야.
어.
누가 먼저 말 꺼내래.
다행이네 그래도. 이제 얘는 한동안 냅두자.
안 된다.
어? 그 죄는 죽어가네.
그래.
다행이다. <laughs> 아, 어서오고.
알몸이네.
아, 들어와. 이 정도 죽였으면 다시 들어와. 죄 얻기 위해서도 나갔다 온 거야 한번. 한 명 죽는다고 생각하고.
아우, 둘 다 피가 너무.
다시 파괴해준다고요? 왜죠?
돌, 딱지. 이거부터 없앨까? 돌?
아하하하. 캐리 해줄 수 있, 필요가 있겠는데요? 오호, 나이스. 아, 해캐 어서오고.
아유, 못생겼어. 와,
이거 폭탄 내 폭탄이야.
개놀래라. 개버그난 줄 알았네.
내가 이게 있는 줄 모르고 있었어. 뭐야 이거. 그럼 네 개 다섯 개인가 지금? 상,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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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으루. 한국인인가 보네.
하, fucking dude. Hey hey. Hey hey hey! What happened? What? What is it?
저거 뭐야? 황금똥.
추종자가 불 목걸이 쓰면은 추종자가 불쌍한데.
어, 씨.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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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that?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잠, 잠 안 자도 안 피곤한 거 아니야? 아, 뭐야.
허. Shit. 이 새끼가 욕망의 시작이야. 지금 우리 교단에 남아있는 우리 교단에 남아있는 유일한 유일한 아 유일한이구나. 첫 번째. 우리 교단에 남아있는 첫 번째 이제 아이야.
내 불사목걸이 줬어?
어, 태초의 아이란 말이야.
싸우러. 아니면 너 설교 한바탕 할래? 설, 설교 한마당 할래?
목걸이 안 준 것 같아. 해골 목걸이 누구 줄래? 어, 뭐야 이거 강화 가능하네?
해골 목걸이?
어.
너 이 뭐 둘리 엄마로 하던가. 어, 아니면 얘 할까? 얘 귀엽잖아.
얘는 이미 수명이 무한이잖아.
얘? 아니지 않아?
두 번째 신이야 얘가.
두, 어, 잠깐. 이거 어디서 보지? 생각이었나?
죽잖아.
죽어?
어.
레시는 죽어?
저 쟤만 쟤만 최고신이라서 안 죽는 것 같은데? 쟤 주자.
일로 와봐라.
어허.
흠.
수명 늘려.
이 새끼 말을 못하노.
어 한번 한번 건드리면 될 것 같은데? 뭐 안 돼? 선물 하나 줘. 큰 선물.
마, 바꿔라. 오다 죽었다.
레벨업 해라. 까릿.
사랑해, 이 개새끼야.
Go go. 또다시 이렇게 살아남았다는 거지.
이키 꾹 안 눌러?
쏘리.
이 자식이.
까먹었음.
나 교주야, 교주!
어, 너만은 아닐걸?
Be careful.
Awesome.
Be careful! I'm fucking 교주. 누군가 나보고 나가래. 어우 씨, 저 새끼들 똥통 탈출한 이유가 있었네. <laughs> Are you sex? 음.
<laughs> 존나 저급해. <laughs>
What the...
Hell.
음. 어이 신입. 너 우리 신입들한테 주는 특혜가 뭔지 알지? 교주의 아내하고 할 수 있어.
음, 어, 튕기, 어?
교주의 아내가 얼마나 예쁜지 알지? 너 지금 김일성 아내 리설주하고 같이 하는 거야.
어, 쉣.
You know what I'm saying? 하.
미쳐버린 건가, 이 녀석?
보이면은 그냥 바로 박는 새끼잖아. 애정 갈구한다는 거 보니까.
도박세?
너 질질 새고 있는 거 알아. 들어가자.
어떻게 이렇게 안 본 사이에 저급 덩어리가 됐지?
오랜만에 하니까 그래. 교주란 자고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다. What the fuck is that? This is gun! Fucking gun!
이거 내일의 운세 끌어 쓰는 거다, 저거.
조심해. 입 조심해. <laughs>
<laughs>
리얼 입 조심해. 내일 더 바쁘면 안 돼. 나 오늘 존나게 바빴어.
난 목이 나갔어, 이미.
오늘 씨발 세상 살기 싫었어.
Fucking dick이었다고.
너만 dick이냐고. 난 real dick이란 말이야.
오케이. 나 이거 걸어다니기만 해도 맵이 부서진다고?
So biggest girl. Oh my god, oh my god.
땅울림이라고 들어봤나?
Oh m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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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you are. 재활용, 재활용.
요 하트 왜 안 들어?
어? 확률적인가 저거? 확률적으로 하트 올라가나?
Fucking.
바르다브? <gasps> You're, you're, you're ripe, you're ripe too. You're ripe too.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튕김, 튕김, 튕김. 튕김, 튕김, 씨발 fucking 튕김.
니?
아니, 아니, 아니. 불이 튕김.
야.
Oh my god, oh my god. Why are you running?
<laughs> I can't do this.
I cannot. Damn! Damn it! Hey, 내가 피해를 몰아줬는데 우리 둘 다 병신이 돼버렸어.
Sorry, sir.
푸나 컷이다. 파줄은 정력 소비를 좀 했어. 맛없어.
아우, 개 크잖아.
Fucking 대두? 조심해, white 샤오! Oh sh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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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샹.
You're, you're my 영웅.
Shit.
It's mine. 아, 어, 좋다.
아.
어, 우리 타로 안 봤잖아.
아, 맞다, 맞다. 연애운 보러 가야 돼.
연애운?
으흠.
가질게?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본심.
그건 네가 먼저 봐. 개 같은 년.
그래, 난 재물은. <laughs> 아, 나 저것 때문에 이거 버그 있어. 아, 이게 아니구나. 서로 실로 연결된 게 버그구나. 서로 실로 연결된 게 버그인데 그거 실이 맞으면 내가 맞는 버그가 있었어.
뭐야, 뽑기?
너의 운파를 시험해볼게.
근데 나는 아마 그거 나올 텐데.
운을 시험해볼까?
석탄? 어? 쓰레기잖아.
이거 표지 사기임. 다 줄 거 같이 해놓고 한 개만 줘. 다 해.
컴 컴 컴 컴 컴 컴 컴 컴 컴 컴. 이럴 줄 알았음. 너 하셈 그냥.
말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부랄.
액땜했어. 다음. 한 번 더 해.
니가 해.
왜?
아, 내 액땜했다고?
어.
씨부랄 안 한댔잖아.
<laughs>
<laughs>
액땜했어, 액땜. 다음에는 뭐 말을 못하겠다.
따까라마이야. 어? 어?
이 새끼 신앙심은 없으면서 욕정만 있구나. 낙인을 찍어버려야지! 왜 낙인을 찍지 않는 것이야?
처음에 받을 때만 그거잖아.
뭐가?
처음에 받을 때만 신앙심 떨어지는 거잖아.
그냥 신앙심 떨어지는 새끼면 낙인 찍어야지.
나.
우리가 사람이 없어, 뭐가 없어.
술 한 잔 먹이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 잼배 쳐도 되지. 잼배가 제일 쉽지. 셰팔람마예 이러는데 이 새끼 이름 기억해? 이거 욕망의 교단이야 우리는.
오케이.
와.
어, 야.
<laughs> 와, 야, 엄마 레시
왜 이렇게 아이고.
레시, 야, 레, 레시 너 뭐?
래쉬 뭐 아니 이 이 자식 좀
<laughs> 레시야 너 대단한 아이였구나.
어허.
<laughs> 레시 이 자식 좀, 와.
어, 얘 귀여워. 뭐임? 그래?
뭐?
얘 왕귀여움. 어? 어?
참깨?
잠만 기다려.
아, 참깨 오비 열려라. 나 지금도 기다리는 중.
오케이, 기다리지 마.
<laughs>
택.
와, 얘네들은 그 신이 좆됐는데도 이걸 유지하고 있냐 어떻게? 신앙.
마지막 발악 같은 거 아닐까?
와, 씨. 나 이 패턴을 못 피하겠다. 아니 씨부럴.
그냥 피 많이 주는 애로 번제해버려? 와이프.
와이프? 아니, 아니 와이프 이미 갔어. 예?
아, 잠만 다른 애. 혹시 없어?
어? 얘 그거잖아.
하자. 그냥 걔로 하자.
아, 늙은 얘는 번지하기도 힘들어. 최대한 내가 사용해볼게. 유패턴이다.
아,
아이씨.
아, 제발.
와이씨. 야, 피해복한 게 쓸모가 없어졌는데? 아,
아,
이거 어려움 아니잖아. 씨발, 미련 남아가지고 저거. 얘 폭탄, 폭탄 데미지 지도 입어.
<laughs>
애들 셋 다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 우리 데려갔던 얘들?
아, 설교 한마당 하고.
아, 진짜 할 거, 할 거 진짜 존나 많은데 할 거 하고 있으면은 하루가 끝나 있어. 미치겠음.
잠깐 자리 좀 비켜주겠어?
결혼 좀 하게?
으흐. 못 참겠다 이거. <laughs>
이 새끼 취향 하드하네. 난 아내 하나만 하는데 항상. 너 아내가 왜 항상 둘이지?
자리 좀 비켜주겠어?
누구?
Marry me. 어? Marry me 어딨어?
내려 내려. 어. 누굴 원하는 거야 도대체? 씨발 똑같은 년, 야 쌍둥이 둘 겨, 데리고 이제 어 임신시켰으면 됐지. 아우 씨발.
퍼킹 메이드?
<laughs>
<laughs>
뭐하러 메이드까지 꼬셔.
야, 임마. 마누라랑 처자랑 같이 사는 놈한테 들을 말 없어, 임마.
뭐라고?
누구?
마누라랑 처제랑 같이 사는 놈한테는 들을 말이 없어.
마누라 죽이고 서재랑 살았잖아.
어. 래쉬 귀여운 거 봐라. 나 진짜 쟤가 너무 귀엽.
래쉬, 래쉬가 정력이 좋아.
이따가 한번 보자고 안 그래?
야, 저번에 봤지 너. 저번에 래쉬랑 한번 하더니 이제 닭, 닭모가지였던가?
땀 뻘뻘 흘린 거?
비틀어지던데 거의?
한번 완료해봐.
안 그래 이제 어, 얘, 얘네 둘은 잘 맞는갑다.
그거 안 돼. 어, 뭐야?